나하! 안녕하세요, 오뚱이 여러분들. 정말 오랜만입니다. <laughs> 제가 돌아왔어요. 스칼렛이 돌아왔습니다. 우! 많이 보고 싶으셨죠? 아, 네, 그렇다고요? 알겠습니다. 오늘 만나보실 직업은 가수입니다. 자, 오늘 오실 멘토님께서는 이제 히든싱어, 스타킹, 슈퍼히어로 등 이제 방송에 많이 출연하시고 또 무엇보다도 가수 모창으로 엄청 유명하신 분입니다. 그럼 오늘 이 자리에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재선 멘토님을 자리로 모시겠습니다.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이모 안녕하세요. 이모 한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8년째 가수를 하고 있는 히든싱어 이수영 편, 그리고 TVN 슈퍼히어로, MBN 나야나 여러 곳에서 활동을 했는데, 그 중에 제일 유명한 거 히든싱어밖에 없어가지고 히든싱어 이수영 편에서 많이 활동했고, 하나리요 하나리에 그리고 마지막 인사라는 디지털 싱글을 낸 8년차 가수 김재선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다 언젠가 팬이 되실 수 있는 분들이니까 제가 크게 인사를 이렇게, 고객님들이잖아요. 인사드릴게요. 반갑습니다.
자, 그럼 먼저 질문, 본격적인 질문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가수라는 직업, 과연 어떤 직업인가요? 저희가 많이 알고는 있지만 구체적으로.
저는 가수를 3분의 연기자라고 부르거든요.
3분의 연기자.
네네. 보통 노래가 3, 4분 안에 다 완료가 되니까, 그래서 3분 동안 그 노래의 주인공이 되고 그 노래의 어떤 사람이 되는 3분의 연기자라는 표현을 전 많이 쓰고 싶어요.
그렇죠. 음. 어,
자기의 목소리로 그 사람이 되어보는 거 간접적으로. 그래서 3분의 연기자가 가수가 아닐까라고 전 설명을 드리고 싶네요.
음, 어, 노래방 하시면 평균 점수가 어떻게 되시나요?
그게 사실 노래방 기계들은 이게 뭔가 뭘로 정산을 하는지 모르겠어요. 도대체 그 기계에 뭐가 뭘로 지들이 뭔데 나를 판단하나 이런 느낌이 들 정도로 정말 안 나올 때도 있는데, 평균적으로 한 소절 해보자면 이게 휠릴리라는 곡이 있거든요.
네네.
근데 이거를 수영 누나 버전으로 부르면 얼마나 불어야 알아요, 얼마나 커야 그대가 듣나요, 이렇게 되거든요.
네네.
너무 좋아하신다. 네. 그래서 이거를 조금 만약에 노래방에서 조금 더 비음을 없애고 좀 더 부른다 이러면 약간 얼마나 불어야 트로트?
마나 불어야 아나요? 이런 식으로 약간 다르게.
그러면은 김재선 멘토님께서는 이 노래를 원래 좋아하셨어요?
사실 저는 초등학교 때부터 노래 부르는 게 좋았고, 그래서 막 합창부도 들어갔어요.
어, 어,
중학교 때, 아, 노래를 이렇게 좋아하니까 이걸 직업으로 삼으면 참 좋겠다. 그러면 이제 가수라는 직업이 나오잖아요.
어, 그쵸.
그래서 꿈꿨다가 포기를 했죠.
포기를 하셨다고요?
네.
왜 포기를 하셨죠? 무엇이 포기를 하게 했죠?
제가 장남이고, 그리고 저희 부모님이 나이가 좀 많으세요. 그리고 제 동생이 저보다 6살이 어려요. 제 어렸을 때는 장남, 장녀 이런 개념이 좀 뭔가 가장이다, 책임져야 된다 이런 게 있어가지고, 그래, 난 가수는 워낙 불안정한 직업이잖아요.
강했죠. 네.
그래서 아, 내가 가수를 하면 너무 이제 집에 너무 가장으로서 너무 무책임한 것 같다 해서 그때 이제 포기를 했었죠, 사실.
네. 그러다가 다시 생각하시게 또 된 계기가 있으셨나 봐요.
네. 처음으로 노래를 공연장에서 했던 건데 고3 축제 때 올라가서 노래를 했었어요. 전 사실 이런 데 인터뷰하고 무대에서 노래하고 혹은 강연, 진로 강연 이런 거 할 정도로 되게 막 용기가 있는 사람이 아니었어요.
네.
되게 소심한 사람이었는데 그 이제 후회하지 않겠다는 마음 때문에 있는 용기 없는 용기 다 끌어모아서 이제 처음으로 고3 축제 때 무대에 올라갔죠.
음. 고등학교 축제 때는 다 오잖아요.
그쵸.
다른 고등학생 친구들도 오고.
아마 맞아요.
응.
네. 그래서 그 무대가 이제 제 무대가 끝나고 반신반의했어요. 반신반의를 했는데 무대가 끝나고 박수 소리가 엄청, 그리고 함성 소리가, 아, 너무 노래 잘 부른다.
음,
너 어떻게 남자가 저런 목소리를 내지? 똑같다.
음,
저도 그때 좀 욕심이 많이 생겼죠.
어.
제가 친구가 제 무대를 보고 고3 때 축제 무대를 보고 한 친구가 스타킹에서 모창 왕중왕전이라는 프로그램을 진행하더라.
어, 네.
거기 한번 나가봐야 되지 않냐. 예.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laughs> 어, <laughs> 멘토님이시죠?
아니, 이런 샛노란 안경은 여러분들 이게 이때부터 나는 제정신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
이때 친구의 추천으로 가게 된 거예요?
네. 이거 끝나고 나서 사실 반응이 저는 이렇게 클지 몰랐는데 막 검색어에 반나절 동안 1, 2위 막 하고, 그때 당시에 싸이월드, 그러니까 지금으로 치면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 예, 그런 거죠.
네, 싸이월드. 네.
그런데 이제 요즘에는 댓글란이 남들이 와서 글 써줄 수 있는 공간이잖아요.
네네.
그런 곳에 싸이월드라는 곳에 방명록이 있었는데 하루에 몇백 명, 몇십 명이 맨날 글을 써주는 거예요.
오.
그래서 욕심이 더 막 많이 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어디를 갔는데 어디 갔을 것 같으세요? 군대를 갔어요.
<laughs> 아이고.
내가 이렇게 노래를 하고 싶은데 내가 오디션의 문도 두드려보지 않고 그냥 내가 포기를 하고 그냥 평범한 회사원의 삶을 살면 난 과연 괜찮게 내가 후회를 하지 않고 살 수 있을까? 라는 고민의 답은 결국 그래 도전하자가 되더라고요. 마침 그때 또 군대에 있을 때 그 이제 댓글란에 그 당시 그 전 지금은 프리랜서인데 그 전 소속사 사장님께서 연락이 와서 그때부터 저는 이제 가수 활동을 시작하게 됐었죠.
네네. 네. 제가 또 이력을 살펴보니 또 청소년 교육 쪽으로 또 이렇게 진로 쪽으로 이제 관심을 갖고 계시던데 왜 갑자기 그쪽으로 오셨나요?
네네. 맞아요. 제가 사실 아까 학과는 얘기를 안 해드렸는데 제가 순천향대학교라는 곳에 청소년 교육 상담학과를 졸업했거든요. 청소년 지도사 2급 자격증이 있는데 그 2급 자격증을 가지고 저는 어쨌든 청소년에 대한 사랑도 여러분 사랑해요. 저는 여러분을.
<laughs> 갑자기 <laughs> 고백.
<laughs> 그러니까 관심이 노래에 있는 만큼 노래만큼의 관심이 청소년 분들에게도 있었어요. 그래서 그 학과를 선택을 했던 거고. 근데 이제 중심 꿈이 노래여서 가수로 온 건데
갑자기 청소년에 딱 관심이 생기신 거예요? 아니면은 뭐 이렇게 자신의 진로를 생각하다 보니 이제 청소년이 떠오르신 건가요?
남중 남고를 나왔거든요. 놀림을 사실 많이 받았어요. 저는 항상 아줌마, 언니, 할매, 이모, 고모 이런 온통 여자와 관련된 별명들을 주렁주렁 달고 살았는데 사실 그때는 이게 특별한지 몰랐어요.
아.
그때는 이게 특별하다가 아니라 틀리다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음,
근데 이게 제가 그래서 청소년 쪽에 관심을 가졌던 것이 저와 같은 좀 이질감을 가지고 있는 아이들이 상처를 받았을 때 나는 어디 가서 치유를 받고 어디 가서 얘기를 해야 되지?
음, 음.
라는 고민에서부터 시작했던 게 청소년에게 관심으로 바뀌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진학을 가수를 포기를 했을 때 청소년 교육 상담학과로 진학을 결정을 하게 됐던 계기가 됐었죠.
어, 되게 의미가 있네요. 어떤 청소년을 갖게 된, 관심을 갖게 된 이유가.
네.
직접 내신, 이제 가수로서 내신 음반도 있으시잖아요, 그렇죠?
네네.
저는 이 앨범 사진이 이건데요. 궁금한 게 노래 제목이 하나리요 하나리에인데 뜻이 뭔가요?
네네. 정말 이거는 이 제목을 보는 분마다 물어보시거든요. 근데 사실 의미가 없어요.
네? 의미가 없어요?
이제 이수영 씨 노래 중에도 라라라가 있고, 그리고 저기 SG워너비 분들도 라라라가 있잖아요.
네네. 네네.
근데 그게 의미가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냥 신나는 걸 표현하거나 혹은 슬픈 사람 라라라 이렇게 정신 나간 거를 표현한 의성어잖아요.
네, 맞아요.
똑같아요. 그냥 이별을 당해서 실연당해서 정신 나간 어떤 사람이 아나리요, 아나리요 이렇게 쪼리는 이제 그러니까 한마디로 제정신이 아닌 것을 표현한 거예요.
네.
이거를 제가 곡을 군대에서 썼어요. 제가 썼는데
아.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아는 사람 하나도 없어.
Yeah.
국방의 의무는 참, 건강한 것이지만 막상 들어가면 슬프긴 해요.
네. 어.
그래서 그 슬픔의 응축본, 알집, 그게 요 곡이에요.
아. 이런 스트리밍 사이트에 올라와 있는 곡들, 이게 저희가 한 곡을 들으면 이제 가수한테 좀 떨어지는 게 있나요?
제가 사실은 가수라는 직업이 워낙 불안정하잖아요.
네.
아이들에게 이제 여러분들께 전달을 할 때도 이런 현실적인 부분을 알아야 왔을 때 잘 버틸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실제로 저번 달에 제가 저작권이 들어왔어요.
아, 들어와요.
저 두 곡을 아직까지도 정말 감사하게도 제 팬분들이 남아주셔서 그분들이 계속 들어주고 계신데 저번 달에 243원 들어왔어요. 네.
243원이요?
네. 두 달 동안 번 걸로 새콤달콤 딸기만 사 먹을 수 있어요.
아, 요즘 세컨드카드 그 가격 안 합니다.
700원인가요? 세 달! 세 달 동안 모으면 혹시라도 가수를 지원하시는 친구들이 있다면 지금부터라도 악기를 다루시고 책 많이 읽고 글 쓰는 연습을 하셔서 작사, 작곡 연습을 미리 좀 해두시면 좋을 것 같은데, 저작권료라는 게 어쨌든 작사, 작곡에서 많이 나오다 보니까 그래서 작사, 작곡을 좀 많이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어. 어, 네. 음.
매체에 그리고 나오려는 노력도 많이 하셨으면 좋겠어요. 실제로 제가 그 TVN 슈퍼히어로 아까 4개 불렀던 그곳에 나오고 그 다음 달에 원래 세 자릿수로 나왔는데 처음으로 네 자릿수 1274원이라는 어마어마한 금액, 무려 몇 배야?
네. 어.
2, 2, 6, 12, 6배!
그러게 몇 배야.
네, 그 정도로, 근데 매체의 힘이 그 정도로 커요.
어,
혹시 가수를 도전하시는 친구가 있다면 저는 두 가지를 준비했으면 좋겠다라고 보통은 말을 하는데, 첫 번째는 멘탈.
네. 멘탈.
요즘에 아시죠? 요즘에 모르시는 분이 없을 건데 브레이브걸스, 네, 그분들이 역주행의 아이콘이잖아요.
네.
사실은 4년 동안 그분들은 거의 벌이 없이 지내고, 그래서 사실은 이제 진짜 그만둬야겠다라고 할 때, 그때 롤린 이거 군부대 보니까 군인들이 다 이러고 있더라고요.
어, 네. 맞아요. <laughs>
근데 그 정도로 이게 역주행의 아이콘이 돼가지고 지금은 이렇게 떴잖아요.
어, 네네.
그분들도 이제 열심히 잡다 보면 이렇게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이게 열심히 기다린다는 게 사실 쉽지가 않잖아요.
음, 그쵸.
1년 1년, 예, 1년 1년이 지날수록.
생계가 달렸는데.
그래서 저는 지금 가수이자 가수 분야의 진로지도 강사를 하고 있거든요. 가수는 현실적으로 버텨낼 수 있는 힘도 분명히 필요한 직업이에요.
음,
그래서 가수라는 직업을 버티기 위한 가수와 연결된 직업을 가지고 있으면 조금 더 여러분들이 가수라는 직업을 걸어오실 때 조금은 안정적으로 걸어오실 수가 있거든요.
아,
저도 가수 분야의 진로 강사를 하면서부터 조금 더 이 직업을 안정적으로 걸어왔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좀 고민을 많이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음, 음. 반면에, 아, 가수가 되길 잘했다 라고 느낀 때가 있으셨나요?
사실 가수한테 최고의 칭찬은 노래 듣고 감동했다거든요.
아, 네네.
그러니까 저는 발라드 가수이기 때문에 제 노래 듣고 너무 감동적이다, 울었다거나 계속 노래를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응원이 올 때 저는 그때 이제 아, 내가 가수하길 잘했다.
음, 음,
난 가수 해야 되는 사람이구나 라는 어떤 증거물?
음, 음.
이런 마음가짐이 저한테 이제 들어오죠.
그러면은 멘토님께서는 이제 지금 가수로서 훗날 대중에게 어떤 기억으로 남는 가수가 되고 싶으신가요?
이름만 하면 떠오르는 그분들처럼, 노래만 얘기해도 그 가수가 떠오르는 그런 가수분들처럼 김재선이라고 하면 아, 이 노래 불렀던 사람, 혹은 이 노래를 말하면 아, 김재선 씨라고 말할 정도로 조금 이름, 김재선이라는 이름으로 그냥 내 노래가 표현되는 그런 가수가 되고 싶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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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는 남자 이수영이 아니라 정말 가수 김재선으로 서서 여러분들에게 인사를 드릴 수 있는 그런 김재선 그 자체가 되고 싶습니다.
그렇게 되실 거예요, 분명히.
아,
<laughs> 자, 오늘 여러분 어떠셨나요? 오늘 김재선 멘토님과 함께 가수라는 직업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자, 지금까지 나비TV 지금 신청해주고 계신 분들 지금까지 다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자, 지금까지 가수 김재선 멘토님과 바로 저 스칼렛이었습니다. 나비TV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아, 알람 설정까지 잊지?
구독, 댓글도 좀 써주시면 너무 좋겠다.
아, 너무 좋겠다. <laughs> 자, 그럼 다음에 만날게요. 안녕.
안녕.
Please don't talk about me when I'm gone. Oh, honey, though our friendship ceases from now on.